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처럼 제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을 주님께 아뢰기를 원합니다. 저의 마음을 짓누르는 모든 불안과 근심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노년의 깊은 외로움, 자녀들의 앞날에 대한 끊이지 않는 걱정, 저의 연약한 건강으로 인한 염려, 그리고 모든 재정적인 어려움까지도 주님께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제가 구하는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주님께 아뢰오니 주님의 응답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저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온전히 맡길 때 주님께서 친히 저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상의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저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굳건히 지켜주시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을 제 마음에 부어주시고 주님 안에서 온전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제 삶의 모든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제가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빛을 비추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의 모든 염려를 아시는 주님, 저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